마이데일리는 이혜은 기자, 안준영 피디가 프로듀스 백일 시즌 일부터 시즌 삼까지 줄곧 연습생들이 교복을 착용하는 것에 대해 입장을 전했다. 십일일 오후 서울시 강남구 논현동 임피리얼 팰리스 서울에서 케이블 채널 엠넷 프로듀스 사십팔 제작 발표회가 열려 구십육 명의 연습생들을 비롯해 안준영 피디, 김용범 국장, 가수 겸 배우 이승기, 에프티 아일랜드 이홍기, 시스타 소유, 래퍼 치타, 댄스 트레이너 배윤정, 최영준, 메이제이 리가 참석했다. 이날 안준영 피디는 교복이라는 것보다는 저희끼리는 제복이라는 말을 쓴다. 연습생 친구들의 나이 또래가 어리다. 가장 어울리고 적합할 수 있는 소녀소녀스럽고 건강한 게 학생다운 면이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저희는 제복이라고 표현하다. 걱정하시는 부분을 알겠지만 최대한 배려하고 신경 써서 우려하시는 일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노력하겠다. 고 기대를 당부했다. 또한 안 피디는 기획 배경에 대해 한국과 일본이라는 특수성이 아니라 아시아 혹은 글로벌에서 아이돌을 꿈꾸고 있는 친구들이 한 곳에 모여서 꿈을 이뤄가는 우정과 성장이라는 키워드를 그리고 싶었다. 한일전이라고 보지 않으시면 좋겠다. 고 말했다. 프로듀스 사십팔은 국민 프로듀서가 선택한 최초의 한일 걸그룹을 선발하는 초대형 프로젝트로 프로듀스 백일 시리즈의 일환이다. 오는 십오일 밤 엠넷과 일본 비에스 스카파에서 열한 시 동시 첫 방송된다. 사진는 유진영 기자 지올옹 골뱅이 엠와이디에이아이엘와이 점 씨오 점 케이알 마이데일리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엠와이디에이아이엘와이 점 씨오 점 케이알.